본격적인 운동 전에 나의 몸 상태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먼저 벽에 몸을 기댄 상태에서 양팔을 니은자로 만들어주세요. 만약 어깨가 안 좋으신 분이라면 아픈 쪽 팔의 손등이 벽에 닿지 않거나 통증이 있으실 겁니다. 그 다음 먼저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려 보세요. 확인하셨다면 이번에는 팔을 옆으로 올렸다가 가볍게 돌리면서 소리가 나거나 뚝뚝 걸리는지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팔도 옆으로 스트레칭도 한번 해보세요. 이런 동작들을 할 때 통증이 발생하신다면 어깨 쪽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서 아주 심하신 분들은 운동을 따라해 보시고 통증이 발생하면 잠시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. 왜 이렇게 어깨는 잘 뭉치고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지는 걸까요? 어깨가 뭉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지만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낫지 않는 겁니다. 우리가 어깨를 돌릴 때 우두둑 소리가 나거나 올릴 때 근육이 탁 걸리면서 팔이 올라가지 않았던 적 있으신가요? 또는 운동 중에 갑작스럽게 뒷목이나 어깨가 결렸던 적 있으셨나요? 어깨가 뭉쳐 있으니까 목도 아프고 피로도 쌓이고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. 그래서 스트레칭도 해보고 어깨에 주사도 맞아보고 정기적으로 마사지도 받아보았지만 잠깐 풀리는 듯 하지만 다음날이 되면 다시 뭉치는 놀라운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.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만히 앉아 있거나 서 있기만 해도 어깨는 뭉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양팔이 밑으로 축 늘어지면서 양팔의 무게를 그대로 어깨가 다 지탱하고 있고요. 이 무거운 머리 또한 이 어깨가 지탱하고 있어서 어깨는 누워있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뭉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어깨는 갑자기 확 뭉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조금씩 나도 모르게 뭉치기 때문에 지금 아프지 않더라도 자주 어깨를 풀어주어야 합니다. 그런데 마사지를 매일 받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내가 아주 조금의 시간만 투자해서 이 스트레칭만 배워놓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풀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운동 시작해볼까요? diettalk! 앞서 몸 상태를 체크했을 때 아픈 쪽 팔이 있으셨을 거예요. 어깨 앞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이 운동을 따라해보세요. 먼저 수건이나 막대를 이용해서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먼저 아픈 쪽 손으로 수건 끝부분을 위로 잡고 반대쪽 손으로 수건 아랫부분을 잡습니다. 이때 아픈 쪽 손 모양은 위에서 아래로 물건을 잡는 그립을 취해주세요. 그리고 팔에 힘을 빼고 아래쪽 손의 힘으로 위로 올려줍니다. 어깨의 통증을 버틸 만한 정도까지 도달하면 멈추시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통증이 심하시면 오 초부터 천천히 시간을 늘려보세요. 이 동작을 일 분 반복하겠습니다. 혼자 연습하실 때는 시간보다는 세트로 다섯 번 이상 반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반대쪽 일 분 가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시간보다는 세트에 집중해서 운동해주세요. 이번에는 가로로 어깨의 외회전을 강화하는 스트레칭입니다. 마찬가지로 수건을 양쪽 끝을 잡아주세요. 아픈 쪽 손은 힘을 빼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수건을 밀어줍니다. 이때 어깨가 외회전되면서 통증이 발생하실 텐데요. 어깨의 통증이 버틸 만한 정도까지 도달하면 멈추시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통증이 심하시면 오 초부터 천천히 시간을 늘려보세요. 이 동작을 일 분 반복하겠습니다. 이렇게 소도구를 사용해서 운동하시면 부상의 위험이 없고 내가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. 특히 어깨 근육의 경우 물건을 들거나 심한 운동을 했을 경우 통증이 심해지면 회복이 잘 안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오늘 쉽고 안전한 운동들이 뒤에 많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잘하셨습니다. 반대쪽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팔이 안 올라간다면 이 동작을 함께 따라해보세요. 아픈 쪽 팔을 반대쪽 어깨 뒤에 놓으신 후에 팔꿈치를 직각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줍니다. 이때 아픈 쪽 팔은 바깥쪽으로 밀어주시고 반대쪽 손은 팔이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. 이 동작을 일 분 반복하겠습니다. 이 스트레칭 부위는 후관절낭이라는 부위인데 투수들이 공을 던지는 동작을 할 때 힘이 들어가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. 후관절낭이 위축이 되면 어깨가 내회전하는 것을 방해하고 그럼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반대쪽 일 분 반복하겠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또한 이런 동작들로 가볍게 스트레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먼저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거나 서서 손에 깍지를 껴주세요. 그리고 머리 뒤에 받친 다음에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. 여기서 고개를 먼 산을 본다 생각하고 살짝 들어주세요. 그러면 뻣뻣했던 견갑골과 어깨 쪽이 수축되는 것을 느끼실 텐데요. 이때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동작이 꽤나 힘들 수 있습니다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일 분 동안 반복하겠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운동을 했으니 팔이 부드러워졌는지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. 처음에 했던 동작들을 한번 천천히 해보실게요. 팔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체크해 보세요. 조금 수월해지셨나요? 이번에는 팔을 옆으로 올렸다가 가볍게 돌리면서 소리가 나거나 뚝뚝 걸리는지 체크해 보세요. 그 다음 가볍게 옆으로 스트레칭하는 동작도 한번 해볼게요. 이 어깨 통증이 완화가 되려면 어깨의 큰 근육을 사용하는 것보다 속근육을 미세하게 움직여서 활성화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건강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